이번 시간에는 개인사업자인데 다른 회사의 근로자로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는지 저번 영상에서 잡음이 너무 많이 들렸다고 해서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해서 올리고자 합니다. 개인사업자인데 다른 회사의 근로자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른 개인사업자의 근로자로 들어가셔도 되고 다른 법인사업자의 근로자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또는 내가 법인을 운영하면서 법인사업자의 대표인데도 다른 회사의 직원으로 등재가 될 수 있습니다. 세법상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세법에서는 각 사업장에서 근로자일 경우에는 합산 신고를 하셔서 세금에만 누락이 없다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법률적인 문제에서는 내가 회사에 근로계약서를 쓸 때 같은 업종의 일, 즉 겸업을 금지한다는 의무에 사인을 하셨다면 일을 하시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게 되겠죠. 저도 이전에 근로자일 때 근로계약서에 사인을 하곤 했는데요. 거기에 겸업금지의 의무가 있는지 그런 걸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법인을 운영하고 있는데 법인 대표로서 월급을 받고 있다면 이월에 연말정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법인에서 근로소득을 받고 있다면 그 근로소득에 대해서도 내년 이월에 연말정산을 하셔야 되겠죠. 간단하게 하시고 싶으시면 한쪽 회사에 몰아서 이월에 연말정산을 같이 하시면 더 이상 오월에 다른 소득이 없다면 종합소득세 신고를 다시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한쪽 회사에서 합산을 하는 것조차도 공개하기가 싫으셔서 각자 연말정산을 하게 되신다면 다른 소득이 없더라도 내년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두 회사의 근로소득을 합치셔서 신고를 꼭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소득세가 누진세율이기 때문에 더 높은 세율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서 반드시 합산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개인 사업자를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회사의 근로자인 경우에는 이월에 그 회사에서 연말정산을 하시고 오월에 내 사업소득에 대해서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연말정산을 합쳐서 신고를 하시는데요. 이월에 연말정산을 하셔서 보험료나 의료비 공제, 부양가족 공제 등을 다 넣으셔서 연말정산 환급을 받으셨던 분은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면 세금을 좀 많이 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연말정산 때 모든 서류를 반영해서 환급을 받으셨기 때문에 다시 합산하게 되면 사업소득의 순이익이 마이너스가 나지 않는 이상은 추가 세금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월에 연말정산을 서류를 다 넣어서 하시기보다는 기본 공제 정도만 하셔서 연말정산을 마무리하시고 오월 종합소득세 때 연말정산을 정확하게 해서 사업소득세 신고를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겁니다. 왠지 연말정산 때 환급받고 오월에 다시 토해내면 내 돈 뺏어가는 느낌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결과적으로는 똑같은데 후자의 경우가 내 돈 안 뺏기는 것 같고 느낌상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납부한 세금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사대보험 부분을 말씀드리면 내가 개인 사업을 운영하면서 사대보험 내는 정규직 직원이 밑에 없고 내가 다른 사업장에 근로자로 들어가게 된다면 그쪽에서 월급을 받으면서 사대보험료를 내기 때문에 내 사업장에서는 사대보험료를 따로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내 사업장이 법인 사업자고 내가 월급을 받아가는 임원이라면 다른 사업장에서 월급을 받아가는 경우에 사대보험료도 내시고 내 사업장에 임원으로서 월급 받는 경우에도 사대보험을 내셔야 되는 거죠. 즉 양쪽에 근로소득이 있으면 사대보험료를 무조건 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대보험은 선택사항이 아니고 의무죠. 어떤 분들이 사대보험 안 내도 되지 않느냐고 얘기하시는데 내셔야 합니다. 나이가 일정 수준에 다다르셔서 국민연금이나 고용보험 같이 면제되는 경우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반드시 내셔야 됩니다. 물론 양쪽 월급에 대해서 근로자 부담 보험료를 내시게 되는데요. 건강보험의 경우에는 연 상한선이, 즉 월급의 상한선이 현재 일억 이백칠십 정도 넘기 때문에 양쪽 급여를 합쳐서 월 일억 이백을 넘길 가능성이 보통 많지 않기 때문에 양쪽 월급에 대해서 건강보험료를 무조건 월급의 삼 점 사삼 퍼센트 곱한 건강보험료율만큼 내시게 됩니다. 그러나 국민연금의 경우에는 현재 상한선이 월 오백이십사만 원이기 때문에 양쪽 급여 합쳐서 오백이십사만 원이 넘는 경우에는 양쪽 급여를 안분 계산해서 보험료가 책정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건강보험료만큼 상한선이 높지 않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장점은 상한선이 낮아서 양쪽에서 상한선 금액을 월급여로 안분해서 내게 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내가 비밀로 하고 싶은 회사에 내가 이중근로자라는 게 들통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한선에 걸리면 양쪽에서 보험료를 나눠서 부과하기 때문에 인사 담당자가 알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다른 데서 일하는 걸 그 회사에서 알 수 있느냐 하는 질문을 아주 많이 받는데요. 국민연금의 상한선에 걸린다면 드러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인사 담당자들이 상한선에 걸려서 국민연금이 안분이 되고 있다는 이런 검증을 하지 않는다면 그 또한 모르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를 법인 사업장의 근로자 또는 임원의 예만 들었는데요. 본인 명의로 개인 사업자를 두 개 가지고 있는 분은 양쪽에 사대보험을 내는 정규직 직원이 있으시다면 당연히 대표로서 각 사업장의 직장가입자가 되기 때문에 보험료를 양쪽에서 내셔야 됩니다. 한쪽에만 사대보험 내는 직원이 있다면 한쪽에서는 보험료를 내시지 않고 한쪽에서만 내시게 됩니다. 즉 이런 점을 잘 활용하셔서 부득이하게 개인 사업자를 두 개 내신 경우에는 한쪽에는 사대보험 내는 직원을 고용하지 않으셔서 나머지 한쪽에서만 보험료를 내도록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 잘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법인의 근로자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내 월급을 비용 처리할 수 있음과 동시에 내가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도 생깁니다. 개인 사업자의 대표자는 퇴직금 같은 규정이 없죠. 그러나 법인의 대표자는 퇴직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양쪽 법인의 임원이나 근로자로 들어간다면 퇴직금을 양쪽에서 받을 수 있으니까 양쪽에서 법인을 몇 개 운영하시는 대표임에도 불구하고 한쪽에서만 월급을 받으면 된다. 절차가 번거로우니까 그냥 한쪽에서 많이 받고 나머지 곳에서는 급여를 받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은데요. 뭐 경리 직원이나 저희 같은 세무대리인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좋은 방법이실 수 있지만 대표님 입장에서는 안 좋을 수 있죠. 사대보험을 좀 내시더라도 나중에 퇴직금을 많이 받아갈 수 있는 장점을 활용하신다면 급여를 양쪽에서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댓글에 질문이 있는데 이 영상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질문자의 경우에는 개인 사업자의 대표를 하시면서 어떤 법인의 근로자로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본인은 이월 연말정산 때 근로소득에 대해서 연말정산을 하는데 이때 연말정산 때 카드 공제를 받는 부분과 개인 사업자일 때 카드로 사업자 경비로 쓴 부분이 중복 처리되는 건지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본인의 카드가 여러 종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근로소득 때 쓰는 카드가 있으실 수도 있고 사업자용으로만 쓰시는 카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과 달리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홈택스에 사업자 카드를 등록을 해야 하는 거죠. 물론 홈택스에 등록한 사업자 카드로 아무리 쓰시더라도 개인 용도로 쓰셨다면 개인 사업자의 비용 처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즉, 등록된 카드로 사업용 경비를 쓰신 부분은 비용 처리를 하시고요. 연말정산 때는 그 외의 카드에 대해서 사용 내역을 연말정산 때 공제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립하는 경우에는 어쨌든 연말정산에 모든 카드 사용 내역이 합산이 되어 뜨기 때문에 무조건 전체를 넣어서 신용카드 공제를 받으시면 안 되고요. 사업용 카드로 비용 처리한 부분은 반드시 빼고 연말정산 때 나머지 부분을 활용하셔서 연말정산 공제를 받으셔야 됩니다. 물론 세무서에서 양쪽에 다 공제한다고 해서 당장 연락이 오거나 문제가 있다고 수정신고하라고 오는 경우는 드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금은 자진신고이기 때문에 내가 적법한 방법에 따라서 적법한 세금을 내셔야 되고요. 언제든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 추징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